반갑습니다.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지프사의 그랜드 체로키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타 업체 차량이 아닌 저희 잘팔카에서 직접 매입한 실매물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기준 가장 저렴하게 금액 측정하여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특이사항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엔진 미션 오량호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오프로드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차량으로서 험지운행에 특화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 안전 편의 옵션으로 전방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 백화 현상이나 깨짐 현상 전혀 없으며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천 씨씨 육 기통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 부족하지 않은 출력이 특징이며 엔진 미션 특이사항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며 깔끔한 외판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 타이어는 신품급 컨디션이며 뒷 타이어는 준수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이 열 공간 같은 경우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으며 충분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으며 이 열 공간 같은 경우 열선 시트도 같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비디 스캐너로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결과 고장 코드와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차량 상태 유지 중입니다. 실내 옵션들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장거리 운행에 편리한 크루즈 컨트롤까지 각종 편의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으며 넓은 적재 공간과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안전 편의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연식이 거의 십 년 정도 바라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깔끔한 관리 상태가 특징이며 엔진 미션 상태 같은 경우에도 흠잡을 곳 전혀 없이 최상급 컨디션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방문하셔서 시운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데 들어가는 총구매 비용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관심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